이티에프 연간 수익률 상위 종목입니다. 티커 TQQQ, 미국 대형 성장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십삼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사십 점 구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EWQ, 프랑스 대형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영 점 오구 퍼센트 상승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이백육십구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 FDN, 미국 인터넷 산업 대형 성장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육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십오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SOXX, 미국 반도체 산업 대형 성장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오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이백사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 FNGU, 미국 대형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이십 점 오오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구십일 점 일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BOTZ, 로봇 산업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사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사백오십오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이티에프 주간 수익률 상위 종목입니다. 티커 ARKK, 미국 성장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팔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육 점 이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URA, 우라늄 산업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칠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이백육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 LABU, 미국 생명공학 산업 성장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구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 하회했습니다. 티커 CWEB, 중국 인터넷 산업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십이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백삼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 TQQQ, 미국 대형 성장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십삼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사십 점 구 퍼센트 상회했습니다. 티커 URTY, 미국 소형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십삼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백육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
이티에프 주간 수익률 하위 종목입니다. 티커, 샤이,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하회했습니다. 티커, 유유피, 미국 달러 지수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백팔십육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, 비아이엘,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하회했습니다. 티커, 에스피아이피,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칠십칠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티커, 보일, 천연가스 산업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영사 퍼센트 하락하여 이백 일 이동평균을 마이너스 구십이 점 일 퍼센트 하회했습니다. 티커, 티비아이엘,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마이너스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하여 최근 오 일 거래량이 일간 최대 팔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최근 오 일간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을 돌파한 이티에프 종목입니다. 티커, 티에스엘엘, 미국 자동차 산업 대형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이십사 점 육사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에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을 돌파했습니다. 티커, 씨아이비알, 미국 인터넷 아키텍처 산업 성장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삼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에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을 돌파했습니다. 티커, 에프티엑스엘, 미국 반도체 산업 성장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오 점 칠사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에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을 돌파했습니다. 티커, 아이에이치에이케이, 미국 인터넷 아키텍처 산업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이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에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을 돌파했습니다.
ticker 알와이티, 미국 기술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삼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에 일목균형표 선행 span을 돌파했습니다. 최근 오 일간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한 이티에프 종목입니다. ticker 엑스엘에프, 미국 재무산업 대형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이 점 구팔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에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했습니다. ticker 이이엠, 이머징 마켓 대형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삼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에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했습니다. ticker 티엠에프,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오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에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했습니다. ticker 케이더블유이비, 중국 인터넷 산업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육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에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했습니다. ticker 엑스엘아이, 미국 산업재 산업 대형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주간 삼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에 MACD 시그널 라인을 돌파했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